바짝 차려. 어머니, 제가 좀 늦었어요.
앉아라. 너 시험관 시술하겠다고?
네, 벌써 병원 스케줄 다 잡았어요. 어제 일 차로 호르몬 주사 맞았고 약도 다 타왔어요.
그거 시작하면 꽤 힘들 텐데 어떻게 그렇게 장한 결심을 했니?
그 일 진심으로 사랑하니까요. 여자라면 누구나 사랑하는 남자 아이 낳고 싶잖아요.
<laughs> 사랑한다. 근데 왜 난 네 말이 안 믿어지니?
당연하세요. 제가 정말 뻔뻔하고 가증스러우시겠죠. 어머님이 해명하라고 하셨지만 저 변명 같은 거 안 할 거예요.
그럼 어쩌겠다고?
차라리 다 인정하고 주시는 벌 달게 받겠어요. 어머니, 저 밑바닥에서 여기까지 힘들게 왔어요. 너무나 갖고 싶어서 온갖 발버둥 다 치면서요. 하지만 그건 모르시죠? 누구나 그렇게 간절히 원하던 걸 손에 넣으면 그걸 지키기 위해 물불 안 가린다는 거.
그게 무슨 소리야? 그러니까 간신히 얻은 우리 아들 절대로 포기 못하니까 말릴 생각하지 마라.
아니요. 어머님이 허락만 해주시면 그 일 위해서 몸이 부서져라 내조할 거예요. 아니, 이 집안의 개가 돼도 좋아요. 그 일 어머님이 원하시는 반듯한 남자 만들겠어요. 그러니까 제발 한 번만 더 기회를 주세요. 저 그이한테 정말 진심이에요.
이 집의 개가 되겠다. 그 정도로 내 아들을 사랑한다는데 말릴 수야 없지. 그래, 둘이 같이 살아라.
어머니!
대신 난 죽어도 너같이 얼굴 두꺼운 사람이랑은 한 집에서 못 산다. 그러니까 나가 살아. 물론 회사에 사표도 내고. 혹시라도 시간이 지나면 받아줄 거라는 오해는 하지 마라. 너도 알지? 나한텐 용서란 없다는 거. 이 자리가 마지막이 될 것 같으니까 부디 잘 살아라.
아, 잠깐만요, 어머니. 잠깐만요.
왜? 자신 없니? 무능한 내 아들하고 땡전 한 푼 없이 같이 살려니까? 잘 알아둬라. 사람이 아무리 가까운 사이라도 밑바닥까지 보여서는 안 돼. 근데 넌 이미 밑바닥을 지나서 하수도까지 들켰는데 여기서 더 뭘 바라니? 지금 네가 할 수 있는 건 이거라도 챙기는 거야. 여기까지 힘들게 올라왔다고. 네 발버둥 친 대가로 절대 섭섭치 않을 거다.
제가 떠난다면 대표님이 놔주지 않을 텐데.
내 아들은 걱정하지 마라. 내가 절대로 질책되지 않게 단속 잘 할 테니까.
그럼 잘 부탁드려요.